안녕하세요. 자기주도력발전소입니다. 오늘은 우리 아이에게 맞는 고등학교 선택법에 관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아이가 중삼이 되면서부터는 고등학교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기 시작할 겁니다. 인생 최초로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건데요. 부모님도 마찬가지죠. 사실 중이까지는 특별히 생각이 없다가 중삼이 되면서부터는 고민이 깊어집니다. 우리나라에 이런 고등학교가 있었나 싶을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. 또는 아이가 어릴 때부터 특정 고등학교에 가고 싶었다면 그 학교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뜯어보면 대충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고 있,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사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료는 교육과정입니다. 교육과정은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은 아닌데요. 고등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자료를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. 그 교육과정 편제표를 한번 들여다보십시오. 그 편제표에는 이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삼 년 동안 어떤 어떤 과목들을 배우게 되고 어떤 어떤 과목의 비중이 높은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구체적인 수업 내용이나 방법까지는 볼 수 없지만 그, 과-, 그 과목의 이름만 봐도 이 학교는 어떤 것을 강하게, 어떤 것을 강화시켜서 수업을 하고 있구나 판단을 할 수 있겠죠. 평소에 보지 않던 표라서 좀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과-, 그 과목의 이름만 쭉 보셔도 이 학교가 어떤 점이 강점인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과학에 소질이 있고 흥미가 있는 친구라면 영재고를 갈지 과학 중점고를 갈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. 이럴 때 그 두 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를 뽑아서 두 가지를 한꺼번에 놓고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. 물론 그 비교의 기준은 우리 아이여야겠죠. 우리 아이가 좀 더 잘할 수 있는 분야, 그리고 앞으로 좀 더 키워주고 싶은 분야가 어떤 고등학교에 갔을 때 더 적합한지 판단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중삼이 되면 보통 내가 원하는 고등학교, 가고 싶은 고등학교의 교육 편제표를 한번 뽑아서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저도 아이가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국제고와 외고가 어떤 점이 다른지 좀 헷갈려서 굉장히 고민했던 적이 있었거든요. 이것을 교육과정을 보고 한방 해결했습니다. 그 학교에 게시되어 있는 교육과정 편제표를 출력을 해서 두 가지를 놓고 비교해 보기 시작했어요. 국제고하고 외고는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다른 학교더라고요. 다른 과목들은 거의 다 비슷했는데 외고는 제이 외국어의 비중이 굉장히 높았고요. 국제고는 사회 계열의 과목이 굉장히 다양했습니다. 두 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를 놓고 봤을 때 국어, 영어, 수학의 비중은 별 차이가 없었다는 것이 저는 충격이었습니다. 따라서 저희 아이는 그 당시 사회 쪽에 관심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국제고는 배제를 하게 되었고요. 그 대신 언어를 좋아하는 아이의 특성에 비추어 제이 외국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국제고와 외고 중에서 선택을 할 때 꼭 두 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를 비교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런 식으로 본인이 가고자 하는 고등학교가 대충 정해졌다면 이 둘의 교육과정을 비교해 보고 본인에게 좀 더 적합한 학교, 즉 본인이 좀 마음에 드는 과목이 많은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교육과정 편제표를 보는 것은요, 처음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눈에 익으면 굉장히 양질의 자료입니다. 꼭 한 번씩 들러보시고 확인하셔서 우리 아이에게 맞는 고등학교 선택할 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